1막. 한민재 54세가 소파에 앉아 노트북을 응시하고 있다. 화면은 비어 있다. 탁자 위에 빈티지 카메라가 놓여 있고 아버지의 기침 소리가 안방에서 들린다. 민재 마지막 작품이라고? 20년 전 그 사고 이후로 뭘 찍어야 할지 모르겠다. 문종이 울린다. 민재가 문을 열자 서유나 51세가 서 있다. 단정한 차림에 따뜻한 미소. 유나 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서유나입니다. 어르신 돌봄을 위해 왔습니다. 민재야. 네, 들어오세요. 유나를 바라보는 민재의 눈에 혼란이 스친다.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한민재 아버지 80세가 침대에 누워있다. 치매 초기 증상으로 때때로 혼란스러워한다. 아버지 당신, 예전에 춤추던 그 아가씨 아닌가요? 유나 아니에요. 처음 뵙는데요. 민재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 옛날에 민재가 카메라로 찍었던. 아니다. 기억이 안 나네. 민재가 최현태 67세를 찾아간다. 현태는 책을 정리하며 민재를 반긴다. 현태 민재야, 얼굴이 말이 아니구나. 새 요양보호사는 어때? 민재 그게 묘해요, 교수님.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현태 기억이란 참 묘한 거야. 때로는 우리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숨기기도 하고. 민재 무슨 뜻이에요? 현태 20년 전 그 사고. 정말 내가 기억하는 게 전부일까? 민재의 얼굴이 굳어진다. 이주아 10세가 복도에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있다. 민재가 집으로 돌아오는 걸 본다. 주아 아저씨, 오늘 새로 온 아줌마 이상해요. 민재 뭐가 이상한데? 주아 아저씨 아빠가 아줌마 보고 뭔가 말하려다가 계속 멈춰요. 그리고 아줌마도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 주하가 찍은 사진을 보여준다. 유나가 아버지를 돌보는 모습인데 유나의 표정이 복잡하다. 민재 이 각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민재가 옛 필름들을 뒤적인다. 20년 전 마지막 촬영 필름을 발견한다. 그중 한 컷에서 어린 무용수가 춤추는 모습이 보인다. 민재 이게 유나 씨잖아? 필름 뒤에 적힌 메모, 박소리와의 마지막 촬영, 진실은 카메라에 있다. 민재의 손이 떨린다. 창밖으로 유나가 집을 나서는 모습이 보인다. 그녀의 뒷모습이 필름 속 무용수와 정확히 일치한다. 민재 박소리.
그때 실종된 조수, 그리고 이 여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빈티지 카메라의 렌즈가 달빛에 반사되며 희미하게 빛난다. 이막. 다음 날 아침. 유나가 아버지에게 약을 주면서 민재를 의식한다. 유나 어르신, 오늘 컨디션이 어떠세요? 아버지, 그 춤. 아름다웠어요. 민재가 그걸 찍고 있었는데. 유나 어르신, 착각이세요. 민재 잠깐만요. 아버지가 계속 춤 얘기를 하시는데 유나 치매 환자들이 종종 착각하시잖아요. 민재가 현태의 책방에서 옛 신문들을 뒤적인다. 무용수 실종 사건 기사를 발견한다. 현태 찾았구나. 20년 전 그 사건. 민재 이 무용수 조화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런데 사진이 현태 유나 씨와 닮았지. 우연일까? 민재 교수님은 뭔가 아시는 거 아니에요? 현태 진실이라는 건 여러 겹의 베일에 쌓여 있어. 내가 기억하는 그날 정말 박소리만 실종된 걸까? 이주아가 민재에게 새로운 사진들을 보여준다. 유나가 몰래 무언가를 태우는 모습. 주아 아저씨, 아줌마가 뒷마당에서 뭔가 태웠어요. 민재 뭘 태웠는데? 주아 사진들 같았어요. 그리고 울고 있었어요. 민재 울고 있었다고? 주아, 네. 그리고 미안해, 소리야 라고 중얼거렸어요. 밤늦게 민재가 뒷마당으로 나간다. 재 더미에서 타다 남은 사진 조각을 발견한다. 조각들을 맞춰보니 무용복 입은 여성과 카메라를 든 젊은 여성이 함께 있는 모습. 민재 박소리. 그리고 조화정. 둘이 함께 있었다는 거야? 유나가 뒤에서 나타난다. 유나 그만두세요. 민재 당신이 조화정이군요. 아니면 박소리? 유나 둘 다 죽었어요. 20년 전에. 민재 무슨 뜻이에요? 유나 당신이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날. 저는 모든 걸 기억하고 있어요. 3막. 유나가 민재에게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한다. 둘은 거실에 마주 앉아 있다. 유나 제 이름은 조화정이었어요. 무용수였죠. 소리는 당신의 조수가 아니라 제 연인이었어요. 민재 연인?
유나, 20년 전 당신은 우리의 사랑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려 했어요. 소리가 당신에게 부탁한 거였죠. 민재, 그럼 그날 사고는? 유나, 촬영 중에 무너진 건물. 당신은 우리를 구하려다 함께 깔렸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누가 먼저 깨어났는지. 민재의 기억이 되살아나기 시작한다. 플래시백으로 20년 전 장면이 재현된다. 젊은 민재 조화정. 소리, 괜찮아? 젊은 조화정 소리가 숨을 안 쉬어요. 젊은 민재, 내가 구조대를 불렀어. 조금만 버텨. 젊은 조화정, 당신 다리가 깔렸잖아요. 먼저 나가세요. 젊은 민재, 안 돼. 너희 둘 다 구할 거야. 현재로 돌아온다. 유나, 결국 구조대가 왔을 때 소리는 이미 늦었어요. 당신은 3일간 혼수 상태였고. 민재, 그럼 내가 구하지 못한 게 아니라. 유나, 당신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우리를 구하려 했어요. 하지만 죄책감 때문에 기억을 바꿔버린 거예요. 민재, 그럼 당신은 왜 이름을 바꾸고 여기에? 유나, 당신이 고통받는 걸 20년간 지켜봤어요. 소리가 마지막에 한 말, 조화정과 민재 오빠를 지켜달라고 했거든요. 현태가 등장한다. 현태, 이제 모든 진실을 알았구나, 민재야. 민재, 교수님도 알고 계셨던 거군요. 현태, 유나 씨가 부탁했어. 너를 지켜달라고. 하지만 이제 내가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 같다. 이주아가 마지막 사진을 가져온다. 빈티지 카메라로 찍은 것처럼 보이는 사진인데 세 사람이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다. 주아, 이 사진 카메라가 혼자 찍은 것 같아요. 민재, 이게 우리 셋이 함께였던 마지막 순간이군. 사막. 며칠 후 민재가 빈티지 카메라를 들고 아버지 앞에 앉는다. 민재, 아버지, 이제 마지막 작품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버지, 그 춤추던 아가씨는 어떻게 됐니? 민재, 여전히 춤을 추고 있어요. 다른 방식으로. 유나가 민재에게 작은 상자를 건넨다. 유나, 소리가 남긴 거예요. 마지막 촬영 전에 저에게 맡겼던 것. 상자 안에는 필름이 들어있다. 민재 오빠에게 사랑은 기억보다 강하다라는 메모와 함께. 민재, 소리가. 유나, 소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날 위험할 거라는 걸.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 했어요. 민재가 필름을 현상한다. 그 안에는 세 사람의 일상적인 순간들이 담겨 있다. 함께 웃고, 울고, 꿈을 이야기하는 모습들. 민재, 이제 알겠어요. 내가 만들어야 할 마지막 작품이 뭔지. 한 달 후 작은 상영관에서 민재의 다큐멘터리 메모리 가든이 상영된다. 관객석에는 유나, 현태, 이주아가 앉아있다. 스크린 속 민재의 내레이션. 기억은 완벽하지 않다. 때로는 우리를 속이고 때로는 우리를 구원한다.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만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상영이 끝나고 민재가 무대에 올라선다. 민재, 이 작품은 20년 전 잃어버린 친구 박소리와 그녀를 사랑했던 조화정, 그리고 그들을 지켜주지 못한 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기억보다 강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 사이로 빈티지 카메라의 렌즈가 마지막으로 반짝인다. 상영관을 나서는 사람들 사이로 유나와 민재가 걸어간다. 유나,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민재, 아버지를 돌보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찾아볼 생각이에요. 당신도 함께요. 만약 괜찮다면. 유나, 조화정은 죽었지만 서유나는 살아있어요. 민재, 그럼 서유나 씨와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이주아가 마지막 사진을 찍는다. 두 사람이 석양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뒷모습이다. 주아, 이제 진짜 끝이네요. 현태, 아니야, 주아야. 진짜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빈티지 카메라가 테이블 위에 놓여 있고 렌즈에 석양이 반사되며 따뜻하게 빛난다. 완전한 렌즈로, 더 이상 깨지지 않은 채로.